스바의 여왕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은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와서 어려운 문제로 그를 시험하고자 하여 예루살렘에 이르니 수행하는 자가 심히 많고 향품과 심히 많은 금과 보석을 낙타에 실었더라. 그가 솔로몬에게 나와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말하매 솔로몬이 그가 묻는 말에 다 대답하였으니 왕이 알지 못하여 대답하지 못한 것이 하나도 없었더라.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의 모든 지혜와 그 건축한 왕궁과 그 상의 식물과 그의 신하들의 좌석과 그의 시정들이 시립한 것과 그들의 관복과 술관원들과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는 층계를 보고 크게 감동되어 왕께 말하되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위와 당신의 지혜에 대하여 들은 소문이 사실이로다. 내가 그 말들을 믿지 아니하였더니 이제 와서 친히 본즉 내게 말한 것은 절반도 못되니 당신의 지혜와 복이 내가 들은 소문보다 더하도다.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여, 복되도다 당신의 이 신하들이여, 항상 당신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들음이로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여호와께서 당신을 기뻐하사 이스라엘 왕 위에 올리셨고 여호와께서 영원히 이스라엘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세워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하고 이에 그가 금 220달란트와 심히 많은 향품과 보석을 왕에게 드렸으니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 왕에게 드린 것처럼 많은 향품이 다시 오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솔로몬의 부귀와 지혜의 소문은 동방의 스바 여왕에게까지 알려지게 되었는데 오늘 말씀은 여왕의 솔로몬 방문과 말로만 듣던 솔로몬의 부귀와 지혜로 인해 감탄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스바 여왕이 다스리던 나라는 고대 사바 왕국으로 오늘날 예멘과 에디오피아 지역으로 홍해를 중심으로 무역을 하던 나라로 알려져 있습니다. 우선 스바 여왕은 솔로몬의 명성을 들었습니다. 1절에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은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라는 말씀에서 이 명성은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은 것이라는 사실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즉 스바 여왕의 귀에 들려온 보고에서 솔로몬의 지혜는 여호와의 이름과 같은 연관성이 있는 것이었습니다. 우리에게 들려온 복음도 예수 그리스도의 지혜와 권세 그리고 영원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 사이에 동일한 연관성이 있습니다. 그분의 영광의 비밀은 그분의 아버지의 이름으로 말미암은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그것을 듣는 귀는 복이 있습니다.
그녀는 솔로몬에게 물었습니다. 어쩌면 그녀는 어려운 문제로 솔로몬을 시험하고자 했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녀는 하늘에서 주어진 솔로몬의 지혜가 자신의 구름 덮인 마음에 빛과 위로를 가져다 줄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그녀가 비록 자기의 귀로 들은 모든 것을 다 믿기는 어려웠을지라도 개인적으로 솔로몬의 자기의 귀로 들은 모든 것을 다 믿기는 어려웠을지라도 개인적으로 솔로몬에게 질문을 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만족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녀는 수행하는 자들과 많은 보화를 낙타에 싣고 솔로몬 왕에게 와서 자기 마음에 있는 모든 것을 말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솔로몬 왕이 묻는 말에 다 대답하였으니 왕이 알지 못하여 대답하지 못한 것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녀의 질문이 수수께끼와 같은 하찮은 질문이 아니었을 것이라는 추측을 하게 됩니다. 오히려 수준 높은 난해한 질문들이었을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런 질문에 하늘의 지혜를 얻은 솔로몬의 답변은 그녀의 마음속에 있던 어둠을 밝혀주는 대답이 되었을 것입니다. 혼란한 영혼이 예수님과 대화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수가성의 여인은 예수님과의 대화를 통해 빛을 보았습니다. 실로 예수님은 진리이십니다. 그분은 인간 속에 있는 모든 것을 아십니다. 그리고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배는 그분 안에 감추어져 있습니다. 빛을 본 그녀는 겸손해졌습니다. 4, 5절에 솔로몬의 모든 지혜와 그 건축한 왕궁과 성전에 올라가는 층계를 보고 크게 감동되어 라는 말씀처럼 솔로몬의 지혜와 그의 궁전과 그의 식탁과 그의 신하들과 그들의 시립한 것을 자신의 것과 비교해 보았을 때 그녀의 자존심과 자신감은 모두 사라져버렸습니다. 더 이상 자랑할 만한 것이 그에게 남아있을 자리가 없었습니다. 하늘의 은혜와 지혜에 의해 그런 모든 것들은 밀려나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의 권세와 영광을 보았을 때 그녀는 자기 자신에 대해 자신감을 가지고 평가하려는 마음이 사라져 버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녀는 고백합니다. 왕께 말하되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위와 당신의 지혜에 대하여 들은 소문이 사실이로다. 내가 그 말들을 믿지 아니하였더니 이제 와서 친히 본즉 내게 말한 것은 절반도 못되니 라고 고백했습니다. 우리가 전하는 복음을 사람들이 믿습니까? 우리는 사람들이 믿든지 안 믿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지혜와 권세에 대한 복음은 항상 진리입니다.
스바 여왕처럼 우리가 가서 직접 보기 전까지는 우리도 하늘의 지혜를 이해하지 못하고 그것을 나누어 주지도 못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우리의 눈을 떠서 그분께 나아가면 영광스러운 그분의 명예를 고백하는 것을 더 이상 부끄러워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이어서 그녀는 증언합니다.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여, 복되도다 당신의 이 신하들이여, 항상 당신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들음이로다. 그녀는 밝아진 영혼으로 신하들이 복되다고 증언합니다. 솔로몬의 신하들은 지상에서 누리기 어려운 특권을 누리고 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왕 되신 하나님의 자녀들도 특권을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라는 말씀이 이를 증명합니다. 하지만 이 귀한 명예를 부여받았으면서도 주님과 밀접한 교제를 갖지 못함으로 행복을 느끼지 못하고 있는 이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 하나님의 지혜인 기록된 말씀에 깊이 감사드리지 않는 세속적인 그리스도인들이 바로 그런 사람들입니다. 복된 종은 왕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지혜의 말씀을 듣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찬양했습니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여호와의 자비로움을 맛본 사람은 그분의 거룩하신 이름을 찬양하고 감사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를 영원히 사랑하시기에 속죄 양이 되신 그리스도를 보좌 우편에 앉히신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는 것입니다. 말로 다 할 수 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의 찬양을 드리시기 바랍니다. 결국 그녀는 지극한 만족을 얻었습니다. 솔로몬 왕은 그녀의 소원대로 원하는 모든 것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에 더해 많은 것을 그녀에게 주었습니다. 이어지는 13절에 솔로몬 왕이 왕의 규례대로 스바의 여왕에게 물건을 준 것 외에 또 그의 소원대로 구하는 것을 주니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구하는 것 이상의 것을 주십니다. 하나님은 능히 베푸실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좋은 것으로 채워주십니다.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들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고 이사야 55장 2절에 말씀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하나님의 절대적인 능력을 의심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스바 여왕이 솔로몬 왕을 찾아가 그 지혜로움의 모든 의혹을 풀었던 것처럼 하나님의 지혜 앞에 모든 문제를 내어놓고 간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주님의 인도하심에 만족을 얻고 스바 여왕이 겸손한 고백을 통해 하나님을 찬양했던 것처럼 하나님께 찬양드리고 그 비밀한 일의 증거자가 될 것입니다. 스바 여왕의 고백을 보면서 우리 또한 진실한 고백이 무엇인지를 배우게 됩니다. 첫째로 자신에 대해 진실하게 고백하게 됩니다. 내가 그 말을 믿지 아니하였더니 라는 고백은 회심자가 자신을 고백할 때 대부분 자신의 과거의 잘못을 고백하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죄 지은 사람의 심령에 말씀의 빛이 비춰질 때 제일 먼저 드러나는 것은 죄의 어두움과 더러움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자신이 죄인임을 자각하는 순간 자신의 더러움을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현재에 대해 고백합니다. 이제 와서 친히 본즉 내게 말하는 것은 절반도 못되니 당신의 지혜와 복이 내가 들은 소문보다 더하도다. 회심자는 과거 불신앙적인 자신의 모습에 비교하여 새롭게 변화된 스스로의 모습에 놀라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와서 깨닫고 보니 과거의 내 모습은 얼마나 어리석었던가라는 반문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이와 같이 과거의 나와 오늘의 나를 대비시키며 회개할 때 우리는 그가 진심으로 회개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둘째로 모든 것을 사실대로 증언하게 됩니다. 이제 와서 친히 본즉 내게 말하는 것은 절반도 못되니 당신의 지혜와 복이 내가 들은 소문보다 더 하도다라는 스바 여왕의 고백은 회개하는 마음뿐만 아니라 그녀가 모든 것을 증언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참된 회개자는 어떤 사실에 대해 결코 그것을 축소하거나 과장하지 않습니다. 회개함으로 깨끗해진 그의 마음만큼이나 진실되고 거짓 없이 증언하는 것이 참된 회개자의 모습입니다. 그러므로 지금도 우리의 마음속에 거리낌을 가지고 어떤 사실에 대해 증언한다면 자신이 아직 하나님 앞에 진실되지 못하다는 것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셋째로 함께하는 모든 이들이 복이 있음을 역설하게 됩니다. 지혜자를 왕으로 모시는 것만으로도 그들은 복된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신하가 왕을 잘 만나는 것은 매우 복된 일입니다. 만일 난폭하고 무지한 왕을 만난다면 신하는 그 밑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매우 고통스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신하가 지혜로운 왕을 만나게 되면 일하는 보람과 함께 기쁨을 누릴 수 있기에 그것은 매우 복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성도들도 지혜로 이끄시는 하나님을 섬기자는 것이 얼마나 복된 일인지 모릅니다.
무엇보다도 지혜로운 왕에게 지혜를 듣고 배울 수 있다는 것이 큰 기쁨입니다. 솔로몬의 신하들은 비록 그들이 지혜롭지 못하더라도 그들을 다스리는 왕이 지혜롭기 때문에 복된 자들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비록 무지하고 어리석을지라도 하나님께 구하기만 하면 언제든지 지혜를 주시고 양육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해 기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회심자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물을 드립니다. 스바 여왕은 이제 신앙의 소극적이고 객관적인 자리에서 적극적이고 개인적인 자리로 나아갑니다. 자기의 입술을 열어 보고 느끼고 생각했던 것을 찬양으로 표현했습니다. 우리는 가장 감격적이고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뜨거운 은혜를 체험하게 될 때 자기도 모르게 하나님을 찬양하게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찬양은 하나님께서 태초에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에로의 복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스바 여왕이 솔로몬 왕에게 향품과 보석을 드린 것은 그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즉, 그녀는 그 향품과 보석들을 솔로몬 왕에게 드림으로 하나님께 대한 자신의 신앙을 고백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직까지 여호와를 자기의 하나님으로 고백할 수 있을 정도로 성숙한 신앙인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녀가 성숙된 신앙인의 모습이 아니더라도 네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는 주님의 말씀과 같이 그 예물들을 드림으로 자기의 신앙을 표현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찬양하며 예물을 드리는 것은 하나님께 드리는 자연적이고 당연한 신앙인의 모습이라 할 수 있습니다. 지혜의 근본이 되시는 하나님을 찾아 만나고 그분의 인도하심을 받음으로 진정으로 복된 삶을 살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